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한번 바로 이게 음성 변조기라는 걸 한번 써볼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말한 그 글자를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 취한 것도 있고 동그래도 있고 뭐 몬스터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헬륨도 있고 뭐. 일단 첫 번째로 해볼게요. 로보, 아니, 일단 이 말을 맞추시면 댓글에다 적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건 쉽죠? 자, 또 그 다음 로봇 한번 해볼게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아, 이렇게도 되고 동굴도 되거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렇게도 되고요. 자, 한번 외계인. 이게 좀 더 헬륨 되는 것 같은데 이만 이 글자를 댓글 아래다 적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만.